다 팝니다. 다 삽니다. 와, 또 고령에도 이렇게 깊은 마을이 있었나? 어? 그나저나 오늘은 어떤 손님들을 만나려나? 다 팝니다. 오늘은 용흥리로 장사하러 왔습니다. 행복한 마을 용흥리. 아, 행복한 마을이라. 용이 승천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이 마을은 유난히 좋은 기운이 넘칩니다. 누구나 한 번만 봐도 그 행복함에 물들고 향긋한 꽃내음에 반한다는 용흥리로 함께 가보실까요? 이야, 저거는 뭔데 저렇게 가득 실어가지고 어디 나갈 채비를 하시노?
우와, 저게 뭐예요?
자, 많다 많아. 아니, 뭐 고령에 이렇게 양파 농사를 크게 하는 데가 있었나? 어이?
음.
혹시
<gasps>
와, 양파
실례합니다.
양파.
엄청난 양의
우리 양파
산이네, 정말 양파산.
양파입니다.
주인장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
양파 주인. 예, 계십니까? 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양파 주인님.
되게 젊으신데요?
사모님이 저 마을에 대해 잘 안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네.
아, 제가 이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동네.
와.
그래요?
이장님이세요.
예, 동네 이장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저희 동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이장님이 정말 젊으신데요?
아이고, 별
네.
그죠?
말씀을.
<laughs>
소문이 좀 난 모양이죠, 여기 미니잡화점에.
예. 아니요, 제가 유튜브에 검색을 많이 했습니다.
아, 검색했어요?
우리 권사장님에 대해서. <laughs> 미니잡화점.
<laughs> 소문난 줄 알고.
아하.
감사하네요, 그래도.
와, 다 물 맛있네.
예.
와, 아니 근데 그 진짜 이장님이신 거죠?
예, 예. 예, 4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 저 고령에 딸기 하신 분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양파는 이렇게 처음 보거든요.
예, 예. 거의 덕곡에는 양파, 마늘 주산지라고 보면 됩니다.
예. 양파랑 마늘.
엄청 많이 하세요.
아, 그래요?
예, 양이 많아요.
오.
예.
아니 근데 저 농사 꽤 오래 지으신 모양이죠?
지금요?
예.
이제 한 8년?
아, 8년?
<laughs> 8년?
아, 아직 저 새내기 농부시네, 8년이면.
예, 예, 8년.
아, 그래요? 그러면 원래 이 농사 안 짓고 뭐 하셨습니까?
예. 저는 애기 이제 애들 공부 가르치고 하고 이제 우리 신랑이 또 장비도 하고 소돔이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 이제 애들 학교 다 공부하고 나서 이제 촌으로 그냥 다 들어왔어요.
아. 아.
정리하고. <laughs> 예, 그러고 있습니다.
좋네. 아, 자, 우리 저 마을 소개를 좀 들어야 된다.
예, 예.
아,
이제 여기는 두 동네를 제가 맡고 있는데요.
아, 동네 두 개.
예, 동네입니다.
아.
여기는 용동, 예, 저기는 오리동인데 오리동에는 오동나무가 있어가지고 오리동이라 그러더라고요.
용동. 오리동.
여기는 용이 성천했다고 용이 놀다가 가고 성천했다고 용흥이라 그러더라고요.
오리고. 혹시 우리 이장님은 좀 필요한 거 없으신가 해가지고.
저야
예, 예. 자, 땡겨 한번 보이시.
여기는요 하도 모기가 많아가지고요.
예. 예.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오.
아!
<laughs> 처음에는 모기가 너무 많아요.
맞다.
저는 모기가 너무 싫어요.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엄청나요.
말씀하신 것만 들어보면 벌써 이거 이 농촌 탈출하셨을 것 같은데.
예. 이장 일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너무 힘들어갖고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laughs> 예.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동네 분들 다 알고 일하니까 아, 정말 보람 있어요.
올여름 모기 퇴치 훈증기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장이자 농사꾼으로 두 일을 해내기가 여간 버거운 일이 아니었다는데요. 너무 힘들어 매일 울었지만 그렇게 흘린 눈물과 땀 덕에 쑥쑥 자라 용흥리의 행복을 일구는 1등 일꾼이 되었습니다.
1번이다. 원래 수학이 기쁨이에요.
이게 바로 수학의 기쁨이군요.
맞습니다. 예.
이 양파 아니고 참외인데.
엄청 크네요, 양파가.
<laughs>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예.
와.
이제 이렇게 선별을 하거든요.
예.
요거는 1번. 요 전부 다 1번 담아.
아, 이제 일일이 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선별을?
아. 네, 양이 어마어마하니까요.
2번. 요렇게 야들이 요렇게 선별하고 있어요. 예, 양파 작업하는 거 처음 보셨죠?
크기별로. 아유, 아주 그냥 다들 선별하시느라 정신이 없네요. 예.
예, 정신이 없습니다.
아주 왜든지 양파 맛있게 잘해가 출하 잘해주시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동네에는 어디 가면 저 사람들 좀 만날 수 있습니까, 오늘?
아, 오늘 안 그래도요, 한글 수업이 있어서 어른들 다 모여갖고 계시거든, 회관에요.
예.
그래, 회관에 가면 어르신들 다 뵐 수 있습니다.
아. 저는 동네 한 바퀴 돌고 좀 이따 이제 회관도 좀 찾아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도 회관으로 가겠습니다.
예. 아유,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가볼게요. 이장님이 입이 마르도록 칭찬한 용흥리, 그 시작부터 꽃길이 펼쳐지는데요. 모두가 함께 만들었다는 이곳을 가만히 걷다 보면 향긋한 꽃내음이 느껴집니다.
아, 마을이 참 아기자기하네요.
맞습니다. 마을이 참 이쁘네. 응?
벽화가 다 그려져 있어요.
벽화가 좋고.
네.
네.
실례합니다. 이 저 벽화를 이거 언제 그린 벽화입니까?
요 백화 5, 6개월 됐나?
예.
예, 그래 되죠.
어쩐지 아니 벽화가 깨끗하고 이 벤치 색깔도 너무 이쁘고.
이런 자리가 그자?
그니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 자리가 덕곡에서는 이런 자리가 없다.
예. 명당이네.
아, 명당 자리.
완전 명당이죠.
아, <laughs>
예. 그럼 우리 선생님 이 마을에 살면서 가장 좋은 게 뭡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인식이 정이 좋다.
정이 좋다. 아,
첫째, 첫째
정이 깊지요.
정이 깊고.
저 있게 지내다.
예, 오늘 잡화점 물건이나 구경하있어. 예.
그래도 쓸만한 거 뭐 있노?
이거 하나 드릴까? 이건 그 공부인데 집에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 너무 많다.
아이고, 이거 너무 많다, 집에.
손선풍기인데.
뭘 고르실까요?
이게 저 선풍기인데. 걱정 근심을 다 날려보내 있어. 아시겠죠? 알았어요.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손선풍기 좋죠. 네.
예.
아, 오늘 야외 매장은 정자군요.
네, 어르신의 도움 덕에 손님 맞을 준비 꼼꼼하게 했습니다. 그 사이 수업 시간이 됐는지 할머니들이 한두 분씩 오시길래 저도 궁금해서 슬쩍 따라 들어가 봤는데요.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더라고요.
오, 한글 공부를 하고 계시네요.
네.
요 잡화점 운영하는 권사장 하는데 물건 팔라고 저 왔는데 사람이 없길래 이거 다 있다 가시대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뭐 어떤 수업하고 계십니까?
네, 한글 배우는 문해교실.
아, 글자 배우시고 수업하시는구나. 아, 인문학 수업하고 한글 수업이.
자, 보세요. 18쪽에 이제 뭐 한다고요? 우리 가족 할 거예요. 우리 가족.
우리 가족.
우리 가족. 기역이 들어가 있지요.
정말 어르신들에게는 꼭 필요한 그런 수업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그렇지. 밑으로 쭉 내리고.
그죠? 할까요?
하고 그다음에 기역. 기역.
자리 없는데.
괜찮아. 삐져나도 돼.
자리 만들면 돼요.
저번에만 그래 합시다. 손 아프다, 손 아프고. 쉬가면서 해야 돼. 공부를.
손 하나 아프다.
손 어디가 아픈데가 막.
눈이 아프신가요?
머릿속에 안 들어서 머리.
아, 머릿속에 이제 이해해야 돼.
머리가 아프신.
머리가 아프구나. <laughs> 근데 원래 공부란 게 안 그러십니까?
그러니까요. 처음에 다 어렵죠.
어떤 게 제일 불편했어요? 글자 모르실 때나.
어디 이제 뭐 은행 같은 데 가면은 그때가 제일
은행 가고 하고. 어떤 글자 배울 때 제일 신났어요? 제일 좋아하는 글자?
내 이름 배울 때.
어머니 이름 배울 때.
아.
세상에.
세상에 그래 이름
이름도 원래 잘 몰랐었어.
몰랐어. 그런데 내 이제 이름자라도 그린다 하는 그 재미지 딴 건 없어.
아이고. 나이가 나이인 만큼 눈도 침침하고 손도 떨리죠. 평생 한 호미질보다 연필 쥐는 일이 몇 배는 더 어렵지만요. 한 글자 한 글자 눌러 쓰는 재미로 지난 세월의 서름을 조금씩 잊습니다. 처음으로 쓰는 내 이름, 그리고 우리 동네. 내가 직접 쓰니 더 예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열심히 공부하고 가장 오늘 이쁘게 잘하시는 사람은 선물을 준다. 상품 타러 가십시다. 다 나오시.
오.
시원하게 제가. 다 기분. <laughs> 자, 우리 용흥리 우등생들에게 드리는 오늘 폭탄 세일.
권사장이 쏜다.
예.
골라 잡아야 되겠는데요.
예, 모르는 물건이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이거는 뭡니까?
설명드립니다. 아, 요것은 말이죠. 아, 올 상반기 최고의 아이템, 인기 아이템.
뭐예요?
요게 뭐냐? 공부하다가 내가 아이고 뒷골 땡긴다. 가면 때려 때려.
안마기.
그렇죠.
안마기는 아무도 가가지 말아.
예.
내가 가.
안마기를 넉넉하게 넣어가야 했어요.
이 제 팔정이 뜨겁더라고요.
예.
요것은 무엇이냐? 찜해나 기가 막히네. 어머니 잘 어울린다 이거.
양산. 반응이 없으세요.
아, 인기가 없더라고요.
집에 다 있으니까요.
어머니, 자, 가만있어. 요새 날이 뜨겁잖아요, 날이. 아들 보자. 한번 봅시다. 이야.
아니.
이야. 너무 잘 어울리시죠? <laughs>
어머니 꺼내 이거
너무
예.
가져가세요.
기뻐하시더라고.
예.
예. 글자 능숙하게 다 쓰시면 미니잡화점 나한테 편지 한 통 써있어요.
예, 예.
권 사장에게 해가.
고맙습니다.
장사를 지금까지 이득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내가 잡화점 열고 벌어본 적이 없어. 근데 돈 벌려고 하는 장사 아닙니다. 이거 오늘 값은 우리 어머니들의 열정으로 다 치렀습니다. 예.
공부 좀 많이 하셨어요?
나는 오늘 처음에 입학했지.
아, 오늘 처음 입학했어, 우리 어머니는? 아, 오늘 신입생이시구나. 아니, 왜 그간 못 나오시고?
속다리는 아파갖고.
아프셨어요?
앉아가지고 아프지.
그래요? 오늘 첫 수업 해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뭐 가짜 뒷자도 모르는데 뭐.
응.
옛날 우리 공부했나 공부 안 했잖아. 학교 문 앞에도 못 가봤지.
예.
<laughs>
근데 뒤늦게 공부하시는 게 재미는 어때요?
재미나지 그래 하면. 한자라도 뭐 글로 배워도 비하고 좋잖아.
가에 기억하마 각이 되고 그런 걸 배양이 좋더라 카이. <laughs> 인지사 될 일이 아닌데 그래도 좋다.
하여튼 왜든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아, 예. 시험 칠까 어디?
책 한 권 내십시다.
<laughs>
행복한 용흥리 마을 해가
아, 예, 예. 하는 데까지.
다 같이 책 한 권 만드십시다. 얼마나 좋노?
하는 데까지 해보시.
화이팅! 그렇지, 좋다, 좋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이거 더분데 어째 이래 대하겠습니까?
오늘 여기 출장이니까.
예, 오늘 여 잡화점 오늘 여 팔러 왔습니다. 더분데 왜 지내십니까?
더부서 아니 냉풍기 생기네 뭐.
냉풍기 아, 우리 연세 두 분이 정확하게 어디 계십니까?
생기네. 여기 나오고.
우리 아버지는?
92.
어머니는?
88.
야, 아버지 어디 90 넘으셨어?
<laughs>
세상에, 그 우리 마을의 제일로 대장입니까?
예.
그러면 두 분이 지금 이래 저 부부가 되신 지는 몇 년 됩니까?
부부가 된 건 몇 년 생과 못 이겨.
어머니 뭐?
생활.
예.
25살, 24세 내가 결혼했으니 한
예.
68년 차.
네. 와, 70년 부부.
아이고, 우리 할배.
이 동네 유래로 말하면은.
아니, 동네 유래 말고 그러지. 두 분이 오래 같이 살았는 비결이 뭔가? 70년 같이 사랑하고 있는 비결이 뭔가?
아들 놓고 딸 놓고.
비결이 뭐 있습니까? 비결 아무것도
그래 살았지.
아들 놓고 딸 놓고. 우리 할아버지는 할머니 많이 사랑하시지요?
예.
얼마나 사랑합니까?
얼마나 사랑하자네. 없으면 못 살.
<laughs>
세상에.
지금도 없지 뭐.
사랑꾼일세, 아버지야. 자, 엄마, 영화 딱 집어고. 우리 아버지도 이랬어, 이래. 이래, 서로를 붙여줘라. 사랑을 부추겨라.
여보 사랑합니다.
사랑.
아, 당신도 사랑해.
너무 예뻐요, 두 분.
두 분이 뭐 어제 저 연습하셨습니까, 어제? <laughs> 이리 쉽게 안 해주는데 잘한다.
방송 많이 찍으신 거 아니에요?
누가 시켰구만, 보니까 연습했구만. 누가 연습시켰구나.
모른다. 오늘도 각주의 동장이 이장님이 와서 오늘 2시에 거서 간다 소리만 들었지.
야. 아, 장사꾼아 간다 카든가요. <laughs> 이장님, 오늘 이장님이 큰 도움 주시네요.
이장님이었습니다.
두 분의 그 사랑처럼 달달한 사탕을 이 선물로 드리고 싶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선물.
장사꾼 갑니다.
네, 수고하세요.
자, 두 분 영원히 사랑하시고 이쁘게 사세요.
네, 정말 두 분 모습 너무 부럽고 보기 좋았어요. 네.
용흥리에도 찾아온 인간지능, 오늘은 무슨 이야기가 담길까요?
미니 잡화점이네.
은근 기다려진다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더운데 수고하십니다. 우리 동네는 아주 아름답고 좋은 동네고 우리 또 동장이 이장이 참 잘하고 있어요. 근데 막내 며느리인데 진짜 시원한데 잘해요. 잘해서 아무래도 보부상 정말 주고 싶어서 내가 제일 칭찬하고 싶은 사람 이장. 요렇게 하네. 아저씨 맞지?
아닌데요.
아니다.
우유 아저씨 아닌데. 우유 아저씨인 줄 알고.
아저씨 이거 뭐고?
미니잡화점 권사장인데요.
아, 오늘에서 밝혀지나요?
네. 근데 마침 제가 또 우유가 있어서 대신 전해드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계속 일주일치 얼마냐고 물어보세요. 우리 아저씨 아닌데.
꽃마다 피는 계절이 다르다더니 용흥리의 개화기는 지금인가 봅니다. 사람들 사이에 꽃이 피어 향긋한 꽃내음이 나는 이곳 용흥리 장사를 마칩니다. 아따, 오늘도 잘 팔았네. 다음엔 어디 마을로 가볼까?